팔십삼 번 십의 거제곱임을 이용하여 나타내라. 아, 일단은 백일 같은 경우에는 십의 제곱 더하기 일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십의 만, 그럼 십의 네 제곱 더하기 일. 그 다음에 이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십의 팔 제곱 더하기 일. 자, 십일이 문제네요. 그죠? 십일을 뭔가를, 어, 이 합차가 되게끔 고치려면은 일단은, 어, 일단은 구십구 이렇게 하고 구분의 일, 이거 십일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거는 구분의 일, 십의 제곱 마이너스 일, 이런 식으로 고쳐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이렇게 쭉 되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곱하기가. 자, 그럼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면은 맨 먼저 요거 두 개 곱하게 되면은 구분의 일, 십의 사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다음 쭉 적으면 되잖아요. 그죠? 십의 사제곱 더하기 일, 십의 팔 제곱 더하기 일. 자, 구분의 일 그대로 두고 요거 하게 되면은 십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, 십의 팔 제곱 더하기 일은 구분의 일, 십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.